전자레인지 안 된다고 오늘 오셨는데요. 냉장고를 일주일 동안 돌리면 당연히 충전 제대로 안 하면 문제가 되죠. 그래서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. 한 줌 꼽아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. 지금 차주 냉장고를 일주일 동안 돌렸는데 한 전 안 꼽으셨죠? 그러면은 저 하우스 안에 들어갔으면 태양광 받아요, 안 받아요?
안 받죠.
그러면 안 된다고요. 지금 충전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냉장고 돌렸는데 문제가 없는데 인산철 배터리 아니고요. 그리고 전화 오셔서 전자레인지 안 돌아간다 그러는데 충전도 안 하고 백 리터짜리 냉장고 일주일 동안 돌렸고 태양광 없는 상황에서, 그럼 당연히 전자레인지 돌리면 안 돌아가죠. 그 전자레인지 칩이 문제가 되죠. 저전압 때문에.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 캠핑카 시대는 태양광하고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충전만 잘해주면 쓰는데 아무 문제 없는데 일주일 동안 충전도 안 하고 냉장고 돌려, 돌렸다 그러면 대한민국 업체도 안 믿습니다. 업체들이. 고객들도 안 믿고요. 근데 뭐 사백 암페어 인산철 아니고 젤 타입으로 일주일 동안 냉장고 돌렸다 그러는데 돌렸죠. 그렇게 기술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. 근데 이런 말하면 아무도 안 믿죠. 충전도 안 하고 어떻게 일주일 동안 냉장고 돌리냐고. 하여튼 좋은 후기 감사합니다.